대전 신탄진역에서 무궁화호 기차를 타고 오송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탄진역에서 무궁화호 기차를 타고 오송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탄진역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스토리웨이 편의점, 매표소, 그리고 자동 발매기. 열차 타는 곳은 이쪽에 있죠. 제가 탈 열차는 오후 2시 51분에 출발하는 제천행 무궁화호 열차입니다. 타는 곳 3번으로 갑니다. 3번 승강장으로 이동합니다. 3번 승강장으로 내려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대전 신탄진역입니다. 대전 신탄진역에서 무궁화호 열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탄진역으로 제천행 무궁화호 열차가 진입하고 있습니다. 저는 3호차입니다. 3호차로 가야 합니다. 3호차. 오. 네, 여기네요. 어이구. 3호차. 네, 여기네요. 제가 앉을 자리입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오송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Osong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Thank you.
이제 오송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오송역에서 내립니다. 오송역에서 타는 사람들이 많네요. 네, 오송입니다. 신탄진에서 오송까지 무궁화호 기차를 타고 왔습니다. 이제 출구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쪽이네요. 나가는 곳. 여기에서는 서울 용산 수서 방면 그리고 부산 목포 방면 SRT와 KTX를 탈 수 있죠. 저는 서쪽 7번 출입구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7번 출구로 나오면 버스 환승센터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신탄진에서 오송까지 무궁화호 기차를 타고 잘 왔습니다.